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망찬 그리고 꿈에 부푼 경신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만복이 깃들기를 다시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각 가정에 많은 소망 또 많은 꿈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경신년에 관한 얘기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묵해 김용옥 선생님 모셨습니다. 지금 신년 들어서 몇 자 쓰고 계시는데요. 지금 쓰신 글이 어떤 글이십니까?
예, 인택 영상인데 어진 집안에서는 이 상스러운 일들이 길상스러운 일들을 영접하는 해다.
네.
그렇게 새해 축복의 글을 하나 써봤습니다.
네. 이 경신년에 관한 그 묵해 선생님께서 알고 계신 재미나는 얘기 같은 거 있으시면 좀 전해주시죠.
예. 그래, 이 경신년은 이제 서기로 팔십일 년인, 팔십 년인데, 이 벌써 이십일 세기의 문을 열고 팔십이라는 팔자가 그 끝이 이 널려지는 하나의 활짝 열리는 하나의 대망의 해다.
네.
음, 근데 이제 과거에 에, 경신년 천육백칠십 년도에 에, 현종 십오 년 때에는 남인과 선인, 서인들이 서로 모해하고 서로 고발하고 이래가지고 그들이 다, 어, 탈락이 되고 새로운 시대가 전개되던 때가 있었습니다.
네.
임신년 때에는 그 윤봉길 의사라든지 이 이봉창 의사들이 이 그 이제 에, 일본 천황을 상해에 모여있는 일본의 맹사들을 향해서 폭탄을 던지던 일들도 있었습니다.
네.
근데 금년에 에, 우리가 하나 희망을 걸 것은 에, 일곱 마리의 소가 농사 지은 것을 열두 마리의 말이 거두어도 남는다는 해입니다.
네.
어쨌든 전국도 바르게 나가야 되지만은 풍년이 들기를 기원하는데 금년의 풍, 풍년은 아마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약하고 계시는 해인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연룡이 치수를 하는 해다. 근데 그 연룡이 잘 인원이 맞으면 홍수가 지기 쉽고 연룡이 싸우면 이제 가뭄이 들기 쉬워요.
네.
이게 민심은 천심이라고 우리 백성들이 잘 순화하면 서로 화해하면 금년에 좋은 풍작을 얻을 해라고 봐서 큰 희망을 걸고 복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또 우리의 숙원이기도 하고요.
예.
자, 신년 들어서 오늘 지금 조금 아까 쓰신 거 말고 또 앞에 이렇게 써놓으신 게 있는데요.
음. 네, 이것이 이제 이것이 이 글의 전작입니다.
이거는 네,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죠.
음, 이렇게 할까? 에, 덕을 갖춘 집의 문에는 에, 경사스러운 일이 모이고 어진 일의 에, 집에는 상서스러운 것을 영접한다. 이것을 새해에, 경신년 새해에 에, 우리나라 각 가정에 에, 복스러운 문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금년에 에, 우리나라의 국정으로 봐서는 여러 가지 이 새로운 기틀을 잡는 해인지라 이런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저쪽에 거는요?
국정 천심순이요. 나라가 발라지면 천심이 순응하고 간청민자 아니라 에, 간이 맑으면 백성들이 자연히 편안하다.
네.
스스로 편안하다. 에, 처행 부하소요. 처가 어질면 지아비가 화가 적고 에, 자호 부신간이라 자식이 호도한즉 어버이가 아비 되는 이는 마음이 너그럽게 된다.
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나라도 발라져야 되겠고 이 천심이라는 것은 역시 하늘에 하나님의 뜻도 있지만은 민심이 천심이라고 합니다.
네.
그 천심이 순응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간청이 맑아야 된다는 것은 에, 이거 이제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백성들이 스스로 편안하게 된다. 처가 어질면 이제 간청이 부패하는 것도 여기서 오는 것 같아요. 부인들이 뭔가 너무 잘 살라고 하다 보면 이 간청에 계시는 남자 어른들이 이 혹 이제 자리를 뺏기게 되고 그런 일이 있는 모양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가정의 부인 주부들이 이제 참 어질고 나라의 일에 에, 올바른 생각을 가질 때에 남편들은 출세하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화가 미친다는 것이죠. 자식이 호도한다는 것은 에, 역시 아버지도 책임이 있어요. 아버지도 자비스러워야 자식이 호도한다는 것인데 에, 부자관계는 천륜인데 그 천륜이 호도와 너그러운 것이 있고 음, 부부가 하나의 이제 어진 것이 있고 에, 간청이 맑게 되고 나라가 발라지기를 바라는 예, 축원으로서 이 글을 하나 써봤습니다.
네. 좋으신 말씀 아주 다 들어가서 글이 써진 것 같네요.
예.
또 뒤에도 아주 커다란 그 글체가 있는데요.
음, 뒤에
잠깐 간단하게 조금 소개를 해주시죠.
예, 이것은 내가 금년에 하해통이라는 글을 가지고 연하장을 썼는데 역시 하도 저기 글자가 나락하변의 입구가 들었어요.
네.
좀 배가 불러야 평화가 오는 모양 같은데 이 하가 중요합니다.
화를 이루지 못하고 사랑을 서로 이루지 못하면 이제 에, 역시 모든 정사가 올바르게 되지 않는다는 거하고, 이건 비룡인데, 비룡은 에, 주역에 보면 인생을 비교해서 말했는데, 에, 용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하면 먼저는 물속에 잠겨 있는 잠용, 그 다음에는 공부를 해가지고 세상에 이제 드러나는 현용, 그 다음에 이제 여의주를 얻고 구름을 얻어가지고 하늘에 날라 올라가는 비룡. 비룡은 하나의 전성기를 말합니다. 우리나라도 해방 이후 독립은 얻었는데 이제 금년에는 용이 하늘에 날라 올라가듯이 나라의 정사가 올바로 되고, 에, 참으로 민주 이주하는 현정이 이루어져서 남북까지 이 하나이 되는 우리 강토우에 에, 전성기가 왔으면 싶어서 그래 비룡을 하나 에, 작년에 썼던 기지만은 금년에 걸고 축하를 드립니다.
네. 네. 묵해 선생님의 금년도 소원은 무엇인지 좀 여쭤보고 싶네요. 올해 어떤 좋은 계획 세우고 계세요?
네, 이제 저희들도 차츰 죽음을 준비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서 에, 공부한 것을 정리해서 정리해서 후인들에게 무슨 남겨줄 문헌들을 지금 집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이십육 개국을 이제 순방하는 전시가 있는데 대작을 보내달라는 음, 그 때문에 이렇게 큰 글자들을 조금 공부해 봤습니다.
네, 조금 전에 쓰셨던 거 네, 마무리를 네, 좀 해주시고 이 시간 묵해 선생님 말씀을 마치도록 하죠.
예, 마지막 마무리를 예, 예, 예,
네, 경신년이라고 그래서 그 원숭이띠라고 참 얘기도 많은 것 같아요.
예,
잠시 후에는 부산대학교 장광진 교수님 그리고 또 동물원 원장님 모시고 이 원숭이 얽힌 얘기 좀 <laughs> 나눠드리겠어요.
음, 예,
지금 쓰신 거 잠깐 보여주시면서 얘기 마칠까요?
예. 어진 집안이란 것은, 어진 집이란 것은 이 대단히 우리가 나라의 보배로운 집안들입니다. 거기는 상서스러운 일을 영접하게 될 것이다. 자연히. 그럼 반대로 어질지 못한 집에는 상스럽지 못한 일들이 찾아들 기다 하는 것도 뜻이 되지요.
네, 오늘 짧은 시간에 말씀 잘 듣고요.
예, 감사합니다.
좋은 글 많이 봤습니다. 묵해 선생님 올해도 건강하시고요. 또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